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반도체 아저씨입니다. 유한양행 한번 봅시다. 좀 안 올라가서 좀 많이 꼽긴 한데 뭐 그래도 시장의 흐름이나 이런 것들 다 생각을 해보면은 뭐 아주 안 좋다 막 이런 것도 아니고 솔직히 그냥 요 받쳐지는 부분을 받쳐지면서 가고 있다 요 정도예요. 조금 아쉽고 조금 짜증난다라는 포인트가 있다면은 사실 어제 미국 바이오주들은 되게 잘 올라갔거든요. 그런데 반면에 오늘 이게 또 시장 바뀌면서 비트코인도 지금 또 계속 빠지고 있네. 오늘 시장 안 좋겠네 이렇게 되면은. 비트코인도 좀 계속 빠지고 있고 뭐 거기에다가 미국 선물 자체도 지금 좀 보시면은 미선물 나스닥 선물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지금 S&P 빅스가 올라오고 이런 것들을 조금 보면은 요거는 조금 아쉽네. 뭐 요런 생각은 자꾸 드네요. 그래가지고 요런 생각들을 제외하면은 아마 좀 올라갈 가능성이 더 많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막 그렇게 크게 막 안 좋다라고 보기보다는 또 이러면서 올라가긴 할 건데 좀 아쉽네. 요 정도로 해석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조금 아쉬운 그림이 그려지긴 하네. 요렇게 보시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조금 올라가는 그림은 나오겠네. 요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또 어떻게 보시면은 맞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막 너무 이게 무조건 안 좋다, 뭐 너무 이거는 너무 개쓰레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또 이러다 보면 또 올라가고 또 이러다 보면 또 뒤집어 엎고 이런 그림들이 또 유한양행 또 나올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는 맙시다. 뭐 결론적으로 조금 더 이야기를 하면요. 그래, 이게 돈이요. 그래, 여기는 사실 좀 어느 정도 빠져나가기도 하고 들어오기도 하고 이런 거래량들이 있었던 건 사실이에요. 그리고 나서 쭉쭉쭉쭉 빠졌잖아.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이제 잡돌이하는 거래량들이 다 빠져나간 게 여기잖아요. 그렇죠. 여기에서 다 빠져나갔어. 그랬는데 여기에서 다 빠져나가고 나서 이 거래량이 나오면서 이렇게 한번 솟았어요. 이거를 과연 형님들은 슈팅 거래량이라고 볼 수 있으세요? 얘네들 애시당초에 시작을 여기서 했다고 하지만 올라가면서 평단 올라가서 최소 이 13만원 이상은 됐을 건데 이 밑에서부터 이 쏘아 올린 이거를 슈팅 거래량으로 보겠어요? 아니라니까. 이거는 돈이 들어온 거예요. 그리고 나서 돈이 들어왔는데 주식이 생각보다 무겁기 때문에 그리고 좀 오버페이스이기 때문에 이 1000만 거래량, 100만 거래량인가? 100만 거래량, 아니지. 1000만 거래량 맞지. 1000만 거래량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얘가 그 거래량을 유지를 못하니까 빠진 거야. 그러다가 중간중간에 이런 게 올라가면서 쏘아지는 그림이 나왔지만은 이런 것들이 슈팅 거래량일까요? 아니라니까. 돈이 들어오고 있는 거야. 적당하게 길게 보면서 돈이 들어오고 나서 이 돈을 가둬놓고 여기에서 이제 뭔가 호재거리 빨면서 이제 올라가려고 하는 거야. 내가 그랬잖아. 이거 고배당주라고. 이런 것들은요, 돈이 쑤셔서 들어왔는데 우리가 이거를 걱정할 이유가 한 개도 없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굳이 우리가 걱정을 하면서 이건 가네 안 가네 하면서 그렇게 이야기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. 뭐 그러다 보면은 또 밟고 올라가고 또 밟고 올라가고 이런 그림들이 계속해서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막 유한양행 안 올라가네 올라가네 하면서 반도체 아저씨 개새끼야 소새끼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. 그렇게 크게 걱정할 게 안 된다는 거야. 그냥 나는 지금 또 그냥 웃으면서 이야기하잖아. 뭐 개하는데요? 뭐 이런 이야기를 가볍게 하잖아. 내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는 결국은 걱정이 없다는 거예요. 뭐 물론 내 매수 단가 대비해서는 사실 뭐 나 여기서 샀으니까 조금 한 정확하게 몇 프로냐? 8.49% <laughs> 수익이야. 지금 나도 그래. 6월부터 들고 가가지고 거의 반년 이상을 들고 가는데 8% 수익? 개손해지. 근데 뭐 솔직하게 이야기해볼까요? 나 그러면 이거 해 넘어가면은 배당 받겠죠. 배당 받겠죠. 여기에다가 8% 수익 받겠죠. 애지간한 예금보단 낫다고. 10%짜리 예금 잘 없잖아. 또 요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또 유한양행 그냥 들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거야. 지금은 고배당도 중요하니까 시기가 이제 요런 것들을 감안해가지고 유한양행도 좀 들고 가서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아시겠죠? 에휴, 지금 뭐 참 주식시장이 좀 어려워. 그리고 한국 시장도 마음대로 안 가고 뭐 그런 것들이 있지만은 유한양행 같이 확실하게 지금 현재 차트상의 저점을 뒤지고 슈팅을 안 주는 거는 좀 오래 들고 갈만하지. 들고 갈만하지. 그러면서도 사실 이게 또 복잡하고 짜증나는 게 내 계좌에 수익이 없으니까 이런 것들이 짜증이 나고 열받고 반도체 아저씨 개새끼 소새끼 이야기가 나오는 거야. 결국은 내 계좌에 수익이 조금 나와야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 계좌에 수익이 나오는 것들을 조금 보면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 그러니까 그것만 조금 보세요. 반도체 아저씨는 뭐 이런 거 잘 안 틀리니까 알잖아요. 아마 받쳐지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들은 진짜 제대로 세게 올라가면은 진짜 진짜 어마무시하게 올라간다라는 것은 확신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들고 가세요. 나 주식 잘해요. 아니 그리고 계좌의 수익을 진짜 내 봐봐라. 이거 유한양행 샀을 때 6월 10일이거든요. 같이 산 게 사실 이수페타시스야. 얘 같은 경우엔 지금 미친놈처럼 올라가잖아. 결국은 얘도 아직 6월달 기준으로 슈팅이 안 나와가지고 이때 샀는데 지금 280%, 270%, 80% 이렇게 가거든요. 안 팔았어요. 그러니까 4만원에 산 게 지금 15만원인데 안 팔았어요. 왜?
슈팅이 안 나왔으니까 요런 것들을 긁고 있으면은 계좌 200%짜리. 안 그러면 오름테라퓨틱도 마찬가지거든요. 얘도 지금 이 거래량 자체가 슈팅이 안 나온 거래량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내가 이때부터 들고 들어갔는데 슈팅이 안 나왔으니까 그냥 쭉쭉 들고 가는 거야. 뭐 그러다 보니까 슈팅이 안 나왔으니까 들고 가는 거고, 이것도 쫙 올라가가지고 지금 280% 거의 300% 가까이 수익 중이거든. 안 팔았어요. 이런 것들 들고 있으면 사실 유한양행도 들고 있을만 하다는 거야. 수익이 이렇게 나니까 내가 내 입으로 주식 잘한다는 이야기하고, 솔직히 나는 친구 집이나 이런 데 대구 가끔씩 가면 놀러 가거든요. 그러면은 나는 재수씨들한테 팔첩반상 대접받아요. 부럽죠? <laughs> 형님들도 계좌에 요런 거 있으면은 사실 유한양행 걱정 없을 겁니다. 이거는 그냥 내 개인 매매 하는 거예요. 그냥 010-8380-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냥 내가 개인 매매 하는 것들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얼마든지 그냥 공유 받아가. 뭐 이거 별거라고 그냥 들고 가시고요. 뭐 이거 공유해드리는 거 뭐 어렵다고, 나 이거 안 어렵거든요. 그냥 공유 받아가세요. 그냥 010-8380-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고, 이거 그냥 개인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릴게요. 대신에 나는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, 그냥 반도체 아저씨 그냥 유튜브 수익이나 좀 볼 수 있게, 유튜브 수익 본 걸로 뭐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도 좀 도와주고 있고, 뭐 다른 좋은 일들도 좀 고아원 애기들도 좀 도와주고 있고, 뭐 그러고 살고 있거든요. 그냥 남들 도와줄 만큼 그냥 이렇게 살고 있으니까 형님들도 좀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. 내 매매하는 거는 내가 알아서 팔아서 돈 만들어서 그냥 남들 어떻게든 뭐 도와주고 뭐 내 새끼들 먹여 살리고 하니까 형님들도 그냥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줘. 뭐 이건 별거 아니니까 아시겠죠? 구독 좋아요만 좀 부탁드릴게요. 대신에 010-8380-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반도체 아저씨 개인 매매하는 거야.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. 시장이 어려워도 계좌 200%짜리 몇 개 박혀있고 그러면요 유한양행도 버틸만 할 겁니다. 괜찮아요. 아, 나 주식 잘해요. 알잖아요. 진짜로.